나 그냥 아무한테나 찔러보는 것 같아.
야, 외국인.
나
아 미국인이라니까 미국인.
왜? 너도, 너, 너도, 이, 야, 이리 와봐. 아니, 너 캐나다인이라며.
오케이. 캐나다 사람이야.
야 캐나다가 미국 아니냐고.
야, 너, 야, 캐나다, 미국이랑 거의 비슷한 거 아니야?
북미잖아 북미.
북미?
오케이.
그 몰라. 야, 너, 근데, 민수 오빠 같은, 너 아까 hot boy 소개시켜준다 했잖아.
뭐, what? Yes? 아, 맞아. 나 피터이라는 친구 있거든, 피터.
그거 맞아?
피를?
Peter, Derek, Ryan.
피럴?
어 존나 세 명 다 털 많을 것 같아.
Um, who else the guy? Mark. Oh, yes!
그니까. 아니,
약간 hairy해.
예?
맞다고?
약간, yes. 약간 여기 약간 hairy해.
해, 거기에 헤어가 있다는 거야?
아니, 잠깐만. 근데 걔네 다 너 헤어가 왜 있어?
어.
야 겨드랑이에 머리 있대 씨발.
여기에.
야, 존나 웃기네.
Why?
아니, 야.
캐나다에서는 좀 성장을 빨리 해. 사춘기 빨리 와가지고.
어, 아,
야, 네 친구들도 그럼 다 너처럼 얘기해? 그렇게?
그게 무슨 말이지, 우정이? What are you talking
아,
무슨, 무슨 영어 한 번 말했다, 한국말 말했다, 이렇게 하냐고.
about?
자세 지린다.
넷플릭스 자막처럼.
아니, 한국어 좀 못할 수도 있지. Right? 그게 문제가 되나 혹시?
아니, 아니, 잘만 하는데 왜 하나씩 굳이 말하냐고. 한국말만 하면 되잖아.
너 자랑해? 너 지금 미국인이라고 자랑해?
이거 완 <gasps> This is 이거 완전 racism이야.
그니까.
이거 도, 인종차별?
뭔 소리야?
Rainism밖에 몰라.
인종차별이야. Racism?
<laughs>
나 Rainism밖에 몰라.
그게 뭔데? 한번 보여주겠니?
Rainism.
아, 저 우정아, 너 뭐해?
나 레, 어?
너 약간 존나 지금 찐따 같아.
아, 미안. 아, 미안. 내가 역할에,
Oh my god.
내 역할에 충실하지 못해.
우정아, 너 왜 말려, 지금? 너 존나 지금 말리고 있는 중이야.
아, 미, 아, 미, 아, 아, 미안해, 미안해.
Oh my god.
너 외국인한테
아니,
우정이, you're kind of cute.
약하구나.
아니, 야.
좀 귀엽네.
아, 뭔 소리야. 장난치지 말고. 아니, 남자 소개해달라고, 남소.
남자 소개도 소개인데 빅토리아 시크릿 관심 없냐고 너네. 푸시업 bra 몰라?
어, 뭐, 그거,
푸시업 bra.
푸시업 브라? 야, 그럼 존나 영혼까지 모아주는 거야, 그러면?
그 뭐야, 그게?
Yes, yes. 이거 캐나다에서 갖고 왔어.
야, 미친, 그거 어떡해?
I can
야,
야, 나 하나만 줘봐.
show you.
아, 진짜 보여줘.
줄까?
어, 진짜.
진짜 줄까?
어, 레알.
잠깐만.
장, 아, 미친, 잠깐만.
아, 벗어주는,
아, 잠, 야, 너 브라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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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뭐, 벗어주는.
아, 너 브라자를 몇 개를 입은 거야?
야, 가려주게.
야, 얘 한 세 개 입었는데, 지금?
아니, 캐나다에서는
야,
어,
신기술이 있어서
야,
어.
완전히 잘 모아준단 말이야. I can really, that's 진짜 완전.
야, 어, 미쳤네.
여기 안에 봐봐봐.
야, 미, 야, 미친, 야, 골봐봐.
셔츠 안에 봐봐봐.
아, 미친.
Yes, yes, yes.
미친, 지린다. 자연인가 봐.
이거 소개시켜줄게.
야, 한 번만, 야, 진심 한 번 만져봐도 돼?
Yes?
야, 어머, 왜 이러는 거야? <laughs> 얘 존나 쉽지 않다. 아니, 아니, 진짜.
Why? 아니, 먼저 물어봤잖아.
아니, 아니, 그래.
나 눌려, 나 기, 기에 눌렸어.
나 한번 만나봐.
나 기에.
야, 야, 내가 봤을 땐 얘 존나 일진이야.
나 우정아 만져줘.
얘 일진이야.
야, 얘가, 그- 얘가 일진이야. 나 기에 눌렸어.
그니까.
나 지금 찐따 됐어.
아니, 아니, 외국 애들 진짜 다르긴 하다.
아, 확실히 다르네.
That's right. 항상 자신감 넘치게 사는 거야. 너네도 그렇게 한번 해봐.
그니까 부럽다, 야.
Like this.
수화장 수화장
그니까, 개부럽다. 야, 나 그거 하고 민수 오빠 만나러
응.
미안해.
가야겠다.
혹시 오늘
왜, 뭐 하려고?
화이팅이야.
잊어줘 그
아, 몰라, 이년아.
아, 뭐 하려고?
친하게 지내도 될까?
아,
아, 알았어.
미안해. 나 너랑 같이
몰라.
그럼 다음에 톡해, 그러면.
애니메이션 이야기하고 싶어.
알았어.
뭐해?
카톡해.
아, 카톡 할게.
아.